제가 봤던 에피소드 중에 과연 이게 실화일까? 이거 약간 솔직히 MSG 한 1000% 있겠다라고 제가 sure했던 게 뭐냐면 50대 연상의 누님이랑 같이 섹스를 하면은 그분들이 아구 시원해.
뭐야? 어, 어.
<laughs> 아구 시원해.
네,
말도 안 돼. 그런 사람이 어디 아구 시원하래.
많이 누님이었어요.
진짜?
네.
아니 진짜 자기가 이제 하면은 계속 아구 시원해 아구 시원해 하면서 내 거가 무슨 육개장이야. <laughs> 해장국이야.
세신사가 돼버린 느낌이었어요.
아, 세신사가.
아, 가려운 곳에 긁어주셨군요.
근데 그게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?
네네네네. 지금은 이제 곧 결혼할 사람이라서.
네, 말은 못하지만.
네네네. 근데 예전에는 안 가렸습니다.
아니, 근데 아구 시원해 하면 솔직히 작아지잖아요. 그 아구 시원해 하는데 계속 관계를 할 수 있다고요?
그러니까 나는 웃으면서 발기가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
어우, 진짜예요?
예, 예.
말도 안 돼.
어떤 기술이에요?
진짜로?
왜냐면 코미디언이니까 어떻게 보면 더 흥분이 될 수 있죠.
소재를 찾았다라는 마음에.
네, 네, 네.
흥분 상태 오히려.
예, 예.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들 이게 곡이 나오는 거잖아요.
네.
어우 시원해 때문에 곡이 나온 거죠, 저한테는.
아, 그치, 그치. 나 너무 인상적이었거든, 그게.
네.
그걸 영어로 표현하면 뭐예요?
아니, 한국 아줌마였어요.
아, 하지 마요.
<laughs>
아, 진짜 짱이다.
아, 홍대 오셔서 일어난 일이에요, 이게 지금?
아, 그게 오히려 흥분을 시킨다는 것도 진짜 약간 좀 다르다.
네네네. 저는 좀 흥분 포인트가 좀 달라요.
아니면 이거 아니에요? 이걸 유지하지 않으면은 킵 고잉 할 수 없으니까 <laughs> 뭔가 살아야 한다 이거 아니에요?
아, 나는 그 누나를 뭐 만족시키고 싶지는 않았어요.
누나.
근데 그게 나의 목표는 아니었어요.
한 번 한 거예요?
아, 한 번 했습니다. 예,
아, 그 누나 스스로 만족을 하셨나 봐, 그러면은. 평소에 너무 가려워가지고.
그렇네요. 확실히 우리 대니초님이 만족을 시켜주셨나 보네.
예. 예.